완전히 회복은 아닌데 그래도 노래 한두 곡 할 수 있는 정도로는 회복이 됐어요. 근데 완전 회복은 아니긴 해. 너무 많이 쓰면 여전히 아픈데 그래서 오늘 노래 내 거 다 하기 전에 조금 목을 아끼긴 아껴야 될 것 같아. 나는 사실 쌍창콘 자체가 떨린다기보다는 내가 목이 안 좋으니까 이게 회복이 안 될까, 혹시나 그 상태에서 무대를 서서 실수를 하진 않을까, 이게 좀 떨렸어. 난 사실 보여주는 자리고 해서 뭐 당연히 아예 긴장을 안 할 수는 없지만 뭔가 자체적인 긴장보다는 내 목 상태에 대한 긴장이 더 컸던 것 같아. 아, 이제 슬슬 들어가 있어야겠다. 매배. 나의 안심 인형. 그래 그래. 너도 날 그렇게 생각한다며? 나도 널 그렇게 생각해. 응. <laughs> 그래 그래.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뭐야, 뭐야.
반갑습니다. 긴장 되시나요?
네.
아직은 안 돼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아, 아야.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뭐야?
헐키.
뭐야.
안녕하세요.
아이.
아, 잠깐만. 어제 유람님 오래 걸리셨던데 이거 유람님 들어오셔서 그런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아니 이거 뭐야.
<laughs> 아닙니다.
아, 유람님.
이게 또 억까가 되나?
<laughs> 아, 유람님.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 때문 아닙니다. 네.
<laughs> 다들 혹시 긴장되시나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일단 전 긴장되긴 합니다.
지금은 안 돼요. 저는 제 순서 바로 전부터 긴장해요.
아, 그래요?
네. 지금은 안 돼요.
응, 나도 딱히 긴장은 안 되는데. 멘트 잘못 칠까 봐.
노래보다 멘트가.
노래보다 멘트 잘못.
다들 또.
노래는 자신이 있으시고,
아, 노래는
아, 그건 아닌데.
역시
그건
틀릴 자신이 없다.
또, 와.
아닌데. 그거는 아니고, 아, 큰일
<laughs> 아, 그렇구나.
노래는 틀릴 자신이 없다.
났다, 이것도. <laughs>
자신감이 있구나.
아,
아니, 아니, 아니야. 그게 아니라 멘트가 더 걱정이 된다. 우선순위가 그렇다.
노래는 내 우선순위에는 없다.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요.
<laughs>
아무리 못해봤자,
여보세요.
아, 내가 여기에서
기본으로 잘하니까.
여보세요. 아, 안 나갈 거야.
평타를 치지. 아무리 못해도. 이런 느낌.
아, 와, 몰아가기 장난 아닌데?
역시 자신감이 장난 아니네.
누구 한 명 걸려봐라.
안녕하세요.
<laughs> 누구 한 명 걸려봐라.
<laughs> 저희 혹시
한 명만 걸려봐, 한 명만.
한 명만 걸려봐라.
여기 혹시 쌍창콘이 아니라 나라 퀴즈쇼였나요? 다들 익숙한 얼굴이네요, 그쵸?
그죠?
<laughs>
우리 어디서 또 본 것 같은데.
저희 분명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어디 가는 거지?
어디선가 또 본 것 같은데.
린시님, 플래티님도 어디서 뵌 것 같은데, 저희.
근데 우리
많이 본 것 같아. 왜 이렇게
저희 혹시
많이 많이 본 것.
익숙하지?
고양이 약간 그 숲, 그 뭐지, 그 나무가 우거진 곳 맞으신가요, 혹시?
네네네네.
나무가 우거진 곳?
정글에서 왔어요, 정글.
저 정글 출신인데.
정글 출신.
예.
저 대화에 낄 수가 없어.
저도 나무가 우거진 곳에서 왔습니다.
어머, 남정네 목소리가, 어머, 남정네 목소리가 들려.
저거나 맞아.
어머.
<laughs>
<laughs> 남정네 목소리라뇨.
네, 혼자 청일점이긴 하네.
아, 또,
이게 무슨 말이야?
어머.
아, 또 이게 청일점이라 이게 힘드네, 이게.
근데 또 청일점이니까
어머, 세상에.
아, 네.
청일점이네.
아, 안녕하세요.
어머, 곱다, 고와.
네.
여중 여고에 남자 학생 온 것 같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쌍베님 어디 계세요?
아니면 약간 교생쌤?
도와주세요, 쌍베님.
교생쌤? 남자 교생쌤.
아, 도와줘.
와, 남자다.
아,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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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네, 반갑습니다.
어머, 남정네 목소리야.
아, 남정네다.
아, 근데 생각보다 별로 그렇게 막 긴장을 안 하시는 것 같네요.
긴장해요.
남자 목소리가 들리니까 좀 긴장이 풀리네요.
아니, 유람님 계시잖아요. 아, 근데 그런 게 있어. 유람님은 약간 너무 잘생기고 이래서 좀 떨리는 게. 나는 약간 좀 이제 아재잖아.
그럼 남정네 목소리다.
아이, 근데
나는 뭐가 되는 거야? 그 카테고리랑 그런 거는
네.
아, 태그.
예, 토크를 해놓으시면 돼요.
아, 맞아.
토크예요?
토크요?
노래가 아니고?
노래 말고요?
나 그런 것까지는 잘 몰라.
아.
너무 너무 자세한 걸 물어보지 마.
알겠어.
지금 한마디도 안 하고 계신 분이 있어. 초꾸미님 왜 한마디도 안 해?
죽을 것 같다 그러시던데요.
낯가리시나?
아니면은 첫 번째
괜찮아요?
지금 긴장이 돼서 죽으실 것 같아.
긴장.
괜찮으신가요?
아니 어제 그 얘기 하더라고. 어제 막 이빨이 달달 떨린다고.
아, 진짜 어떡해.
어떡해.
그러니까 이게 이빨이 달달 떨리신데.
이빨이 달달.
쭈꾸미님 긴장 푸는 법 알려드릴게요.
네.
그 유람님한테 일단 말을 걸으세요.
왜 저한테 말을.
에스트로겐 냄새 맡으려고요?
어.
Oh my god. Oh my god.
일로 와요.
제가 긴장 다 빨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오, 좋다.
예, 제가
약간 이런 자유로운 아재 느낌 너무 좋아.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쌍창콘의 주최자 쌍배입니다.
우후.
쌍창콘을 다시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정규 컨텐츠로 자리 잡았습니다. 전학생분들과 신입생분들의 무대라서 슬로건을 restart로 정했습니다. 이게 또 여러분의 좀 뜨거운 기대감이 화면 너머로 전해지는 것 같은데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옆반에 뭐 누가 왔대, 뭐 한번 보러 갈까? 뭐 그런 기대감과 설렘.
느낌. 초미녀 전학생.
자, 그럼 이제 오늘 밤에 분위기를 세련되게 물들일 첫 번째 스트리머분을 무대 위로 청하겠습니다. 저의 최근 보석함 중 한 명, 초꾸미님입니다. 응원으로 환영해주세요.
Oh yeah. 아, 너무 잘한다.
You should know what you had to say. Come on, let's go to We go.
귀여워.
벌써 끝났어? 아직 안 나온 거?
Let's go 쌍.
아, 존나 잘하네. 아, 너무 잘한다. 으아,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이, 벌써 끝나버렸네.
그러니까 뭔가 빨리빨리 지나가는 기분이네.
자, 여러분, 그 다음은 좀 힙합 감성으로 채워질 것 같은데 좀 듣는 순간 플레이리스트에 추가하고 싶어지는 목소리 R&B soul queen 린시님을 모셔볼게요. 여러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린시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린시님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치지직으로 이적한 지 3개월 된 나비 여왕 린시입니다. 누나미와 빙구미 전부 갖고 있는 반전 매력의 버튜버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그 첫 곡은 어떻게 될까요?
<clears throat> 첫 곡은 헤이즈의 엔줄라이입니다.
아, 헤이즈 노래.
네.
아, 또 약간 좀 R&B한 또 곡을 고르셨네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저는 그냥 뭐 바로 좀 들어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바로 한번 들어볼까요? 들어보고 좀 제가 질문 궁금한 거 있으면 해보겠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예.
One, two. 약이라도 다른 걸까?
와, 너무 좋아.
평범한 네 목소리에 냉수를 들이켜도 커피를 마셔봐도 너무 달아. 이거 왜 이래? Killing me softly.
와, 이거 존나 잘하시네.
1부터 10까지 네 과거들까지 바삭하게 다 아는데 대체 뭔 사람에 이러는지 뱅 돌려 말도 못하고 속이 터져도 윌 먹었자기에 노래 듣는데 이거 뭐 돈이 주위만 맴도네.
와, 너무 잘한다.
너만 내게 온다면 너 말만 내 뭐든 간에 대줄 테네.
아, 힙하네. 아, 너무 좋다.
Think about you, baby, yeah.
오, 너무 잘하는데? 방금 되게 어려운 거였어.
뜨거운 밤 모든 주말이 그렇듯 또
아니, 이런 분들 어디에 숨어 계셨던 거야?
잘할 걸 미뤄왔던 내 그간의 감정들을 말할 거야 너에게.
아, 너무 좋다.
Okay, 처음부터 기다린 지켜도 전부 다 미뤄둔 채 널 만나러
언제 숨 쉬지? 너무 잘해.
가벼운 향수도 뿌리고 이모션은 좀 던져 꺼냈는데 그제 걸려 널 걸.
나 오늘 못 나갈 것 같아.
너만 내게 온다면 너 말만 내 뭐든 간에 대줄 텐데.
아, 너무 좋아. 그냥 감상하게 된다 진짜.
Think about you, baby.
오, 너무 잘하는데? 꺾는 거?
사람들 속 나 혼자
어, 그러게. 저 한 꼬집 저 손이 예술이네.
전화번호를 누르고
좀 망설이다가 다른 여자 곁에 널 보게 될지 몰라.
몰라 몰라.
눈치 좀 보자가 내 이야기 아닌 척하며 슬쩍 더 볼까?
볼까 볼까?
넌 몰라 몰라 하면서 두 번에게 저리 너와 나의 곁을 지나갔고 나 지금 이 순간도 난 내가 보고 싶고 막 확실하게 해야겠어 이젠 그만. 조급해 보일까 했어.
눈나잖아, 눈나.
붉게 불 보듯 뻔했어. 그러다 여기까지 왔어. 친구인지 다 벗었어. You already know. 그러니까 You're fine.
내 말은
사람들이 진짜 잘한다는 게 어디서 느껴지냐면 다들 음정이 진짜 정확해.
충분하잖아 baby. You're fine, I'm fine and you like you know 난 여자 일찍 가지고 괜찮아.
와, 씨, 웃는 거. 마지막에 웃는 거 진짜 레알 쌌다 웃는데?
아니, 노래가 왜 이래 다 짧지?
짧지 않습니다.
짧게 부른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무려 3분 46초짜리 곡인데.
아, 그러니까 오늘 되게 다 빨리 끝나는 것 같아.
짧게 느껴질 만큼 뭔가 좋았다는 뜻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너무 좋았고 이게 뭔가 약간 숨만 쉬어도 그루브가 느껴지는.
아, 감사합니다.
네, 약간 그 이 곡을 약간 선곡한 좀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어릴 때부터 원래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하긴 했는데 뭔가 제대로 연습하지는 않았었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이 곡이 제대로 연습해본 첫 번째 노래예요. 네, 그래서 더 잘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게 한 노래라서 선곡해봤습니다.
네네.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좀 린시님의 시작과도 같은 곡이네요.
아, 그렇죠. 제가 이제 노래를 시작하게 된 노래 이 곡이.
좀 그렇다면 좀 방송을 좀 시작하게 된 계기도 좀 노래와 관련이 있나요?
어, 맞아요.
네네.
항상 방송 시작하기 전에는 혼자 그냥 흥얼흥얼 하거나 친구들이랑 싱크룸 같은 걸 하거나 이런 게 전부였는데 함께 놀던 친구들 중에 3D 버추얼 작업자 친구가 있었거든요.
네. 네네.
근데 그 친구가 제 노래를 듣더니 꼭 방송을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이 길로 이끌어줘서 노래를 많은 사람들께 들려드리고 싶다라는 생각 하나로 방송에 대해 완전히 문외한인데 그냥 시작했거든요. 네, 그래서 네, 그럼요.
그 친구랑 아직 연락하시죠?
아직도 엄청 친하게 지내고 이 자리를 빌려서 이 좋은 길로 이끌어준 친구한테 감사 인사 전하고 싶습니다.
아, 여러분 친구분한테 박수 한번 쳐주시죠. <laughs> 아, 예, 예.
<laughs> 원래는 아예 할 생각이 없었는데 예, 그 친구 덕분에 이제 노래를 들려주고 싶다 하고 시작했어요.
예. 아, 그렇다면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 린시님은 좀 어떤 방송을 하시나요?
네. 저는 근데 또 의외로 노래 방송보다 게임 방송을 조금 더 많이 하긴 합니다.
네.
네.
아, 게임 방송을 하시는구나.
<laughs> 네, 근데 노래 방송도 주로 하긴 하지만 주로 공포 게임이나 요런 거 좋아하고요.
네. 네네.
노래는 방금 들으셨듯이 R&B 힙합, 아이돌 쪽 노래에 특화되어 있으니까
네.
네.
공포 게임이랑 힙한 노래 관심 있으시면은 제 방송 찾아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뭔가 약간 공포 게임이랑 힙합 좀 단짝단짝 매력이네요.
그쵸.
네. 그럼 또 뭐 2부에서도 또 어떤 매력을 보여주실지 좀 되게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 린시님이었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네네. 아, 린시님 너무 잘 들어요. 진짜 너무 잘하세요.
도방 해볼까? 오늘 약간 그거야. 오늘 약간 그거야. 그 약간의 떨림이 있어가지고 조금 더 맛돌이인 그 상태다 지금. 너무 좋아. 뭔지 알지? 약간 긴장하면 조금 더 맛있는 거. 그 느낌이야 오늘.
아, 펄이구나.
떨지 마.
펄이구나.
귀가 있으시네.
잘한다.
네, 약간 브레스류 드래곤인 플레디님 한번 모셔볼게요.
급이 다르다. 아, 레디다.
여러분 힘찬 응원 한번 부탁드릴게요.
레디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기대땡. 아, 난 플레디 이 발라드 깔이 너무 부러워.
넌 완벽히 잊었나봐. 이렇게 넌 잘 사는데.
이거야.
벌써 끝났어? 아.
감사합니다.
이거야. 역시 플레디. 너무 좋다.
자, 여러분 이렇게 그 팡고리님 무대를 끝으로 제2회 쌍창콘 re:start 1부 모든 무대가 끝났는데 버추어분들 중에 노래 잘하는 사람들 너무 많고 괴물들 너무 많습니다.
인정. 개 많아.
다시 한번 느꼈고 정말 떨렸을 텐데 1부 너무 좋게 끝이 났거든요. 근데 2부 노래들이 너무 빡세. 그래서 아, 나는 아직 긴장이 되는 것 같아.
또 걱정되나 봐. 2부 노래가 좀 더 빡세서.
이게 약간 학에 나간 딸이나 아들이나 조카가 실수할까봐. 예, 잠시 후에 3분만 쉬었다가 5분 쉴까? 이게 목 푸는 타임이 또 있어야 되거든. 근데 약간 여러분 1부 노래들은 솔직히 좀 몸풀기용이라서 이분들 전부 다 몸풀기고 2부 노래들이 진짜 빡세.
<laughs> 쌍배님이 제일 긴장했다니까? <laughs>
자! 여러분 돌아왔습니다. 제 쌍창콘 re:start 2부의 막에 올랐습니다. 1부의 열기가 아직도 좀 식지 않고 있는데요. 지금부터는 정말 스트리머 분들의 필살기만 나와 있습니다.
자! <laughs>
2부에서는 긴 말 안 하겠습니다. 오직 음악과 무대로 증명할 시간인데 1부에서 보였던 모습은 잊으세요. 스트리머분들의 진짜 본체 그들의 모든 것을 쏟아부을 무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너무 잘한다. 원래 되게 좋아하는 노래라 너무 좋다. 너무 잘한다. 맞아. 다음 나야.
너 이제 쌍창콘 종신형이야.
<laughs>
넌 이제 무조건 나와야 돼. 자, 다음 분은 1부보다 한층 더 약간 깊어진 소울을 좀 보여줄 시간인데요. 린시님을 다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린시님 나와주세요. 아, 네, 린시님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오늘 좀 2부 곡은 좀 특별한 사연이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아, 2부 곡, 네, 쌍배님이랑 제가 초면이 아니고 흑백싱어2에서 심사위원이랑 참가자로 인연이 있었잖아요.
요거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네. 네, 기억합니다.
네, 그때 당시 대회 참가 닉네임이 골목길 버태연이었는데요.
네.
노래하는 목소리가 태연이랑 비슷하단 말을 많이 들어서 버태연이란 타이틀을 달게 되었어요.
네.
근데 막상 이렇게 많은 분들한테 노래를 들려드릴 수 있는 자리에서 태연 노래를 부른 적이 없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네.
그래요? 그러면 그때 처음 부르신 건가요?
그때도 태연 노래는 부르지 않았어요.
뭐지? 왜 근데
한 번도. 네, 그래서 이번에는 제 타이틀에 맞는 태연 노래 준비해왔어요.
아, 태연 노래를 가져오셨구나.
네.
좋습니다. 그럼 뭐 한번 바로 들어볼까요? 혹시?
태연님의 Melt Away라는 노래입니다.
아, Melt Away. 아, 압니다.
예, 네, Melt Away.
좋습니다. 그러면 린시님 한 15초 세시고 바로 들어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Yay! Let's go.
Tell me what you're feeling. 헤맬지도 몰라 maybe. 그러니까 맡겨봐. 다 볼게 deep in. 나도 너를 속여버린 맘. 차가웠던 너의 눈빛이 Melt, melt slowly.
근데 진짜 태연이랑 비슷해.
긴장감은 너는 so fast, fast. 널 웃게 하지. 넌 투명한 eyes,
와, 이거 뭐야?
난 내리쬐는 sun, sun.
이거 뭐야?
네 마음을 꺼냈지. 밀려오는 파도 속에 하절거려도 내 빛 녹아내려 넌
와!
나에게 내게 사로잡혀 있는 eyes 맘껏 휘둔 짜릿한 순간 틈없이 완벽히 스며와 everything nice.
와, 이거 잘못 부르면 촌스러울 수도 있겠는데, 노래가? 이걸 어떻게 이렇게 살리지?
얼어있던 너의 표정이 Melt, melt slowly.
비교가 예술이야.
순식간에 휩쓸려 fast, fast. 또 휘청이지.
약간 이 노래는 근데
넌 투명한
보다는 그냥 린시님 느낌으로 너무 좋다.
eyes, eyes. 깊은 곳에 숨겨진 난 내리쬐는 sun, sun. 네 마음을 꺼냈지. 밀려오는 파도 속에 하절거려도 내 빛 녹아내려 넌 나에게 바닥까지 모조리 벗겨내 It's away.
몸을 푸석하게 돼.
선명해진 네 맘이 말을 해. Be here with me. 네 혼자를 바꾸는 듯해. Melt, melt slowly. 아무것도 남지 않게 Hey, 다 가져갈게.
와,
반짝이는
와우.
숨겨진 난 너를 비춘
진짜 잘한다.
네 마음을 꺼내지.
나 이 노래 들을 것 같은데?
너를 깨운 열기 속에 사라지는 것도 not bad. 녹아내려 넌
아, 좋아.
나에게.
감사합니다.
박수.
와, 진짜 미쳤다.
린시였습니다.
아, 더 듣고 싶어. 와, 근데 왜 태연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
이 동작이 너무 매력 있어.
알 것 같아요.
여기시군요.
너무 잘 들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버태연이라는 타이틀이 그냥 나온 게 아니네요.
네. 비슷하다고 많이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저도 몰랐는데.
아, 진짜, 예, 아, 진짜 되게 고혹적인 무대였어요.
네네. 예, 그런 느낌으로 약간 제가 이런 거에 좀 자신이 있어서 준비해봤습니다.
아, 이게, 아, 얘가 약간 진짜 8월달이나 12월달에 저도 있는데, 너도 종신형이야. 너도 무조건 나와야 돼.
아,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전 너무 감사하죠. 무조건 참여하겠습니다.
예, 아, 뭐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방송 목표나 좀 포부에 좀 말씀해 주시고 팬분들한테도 한마디 해주세요.
네. 아, 지금까지 약간 항상 최종적인 목표가 무엇이냐라고 물어봐 주시면은 제 음원을 내고 개인 콘서트 해보는 것이다 라고 뭔가 대답을 했었는데, 이것도 목표가 아닌 건 아니지만 방송을 하다 보니까 열심히 하되 좀 즐겁게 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걸 깨닫게 됐어요.
네. 네네. 네. 네.
되게 재미없는 답변일 수도 있겠지만 앞으로도 저를 좋아해 주시는 팬 여러분들이랑 함께 쭉 즐겁고 행복하게 방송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네.
나중에 린시 욕쟁이 할머니 국밥집 열 때까지 버튜버로 <laughs> 지내고 싶고요.
욕쟁이 할머니 그런 거 뭐 약간 그건 거가 국밥집 가면 뭐 좀 더 달라고 하면 아니 뭘 더 시키고 이제 라리야 뭐 약간 그런 느낌인가?
네. 네. 뭐 예예예예. 그런 느낌으로다가 네. 그렇게 할 때까지 쭉 즐겁게 방송하는 게 좀 목표고요.
네. 네네.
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제가 좀 많이 부족한 모습을 많이 보이는데도 지켜봐주고 응원해주고 해서 와우, 눈물 나올 것 같아요.
네.
덕분에 노래든 방송이든 좀 힘내서 <laughs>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울어도 돼, 울어도 돼. 진짜 여기는 약간 그런 무대야. 네네.
진짜 나방이, 제가 팬네임이 나방이거든요.
네네네.
나방이 친구들한테 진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잘 부탁한다고 말해주고 싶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좋은 자리, 큰 자리 참여하게 해주신 쌍배님과 제 노래 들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네. 아, 정말 좀 진심이 담긴 멋진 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린시님의 좀 즐거운 방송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린시님이었습니다. 박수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리얼 울 뻔함. 씨발. 와, 울 뻔함. 좆대 뻔했다. 저렇 14,000명이 보는 데서 울 뻔했다. 14,000명이 보는 데서 나 울 뻔했다. 오늘 아니 왜냐면 이게 나 목 상태가 많이 안 좋았잖아요. 그래서 목 상태가 안 좋아서 그걸 회복하느라 제 모든 기력을 다 썼단 말이에요. 그리고 걱정도 엄청 많이 되고 스트레스도 사실 많이 받았어요. 나한테 어떻게 온 큰 기회인데 내가 이거를 망쳐 먹을까 봐 조금 걱정이 많고 힘들었는데 너무 잘 마쳤고 실수 없이 오히려 그리고 2부를 덜 떨었어. 그래서 실수 없이 너무 잘 마무리했고 그리고 약간 평소에 제가 좀 틱틱거리잖아요. 이거 이러는데 사실 마음으로는 오늘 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냐고 이게 고정 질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내 마음을 전달해 보는 게 뭔가 쑥스럽기도 하고 눈물도 나고 그래갖고 울 뻔했네요. 이렇게 존나 많은 사람이 보는데 이제 레디 노래 하나 봐.
알겠습니다.
네네.
레디 노래 듣자.
네.
그럼 내
잠시만요.
이거 너무나 안 노래.
친구 레디는 들어야지. <laughs> 아, 너무 잘한다. <laughs> 아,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clears throat> 오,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
이제 출연자분들 다 나오세요. 가족 사진 찍고 가야지.
그치, 그치.
아, 사진
와요.
Oh yeah.
좋아요.
어차피 당신들 8월, 12월 달에 다 다시 나와야 돼.
<laughs>
<laughs> 아.
왜 이렇게 빨라?
네. 네, 오늘 좀 이 무대를 빛내준 좀 7명의 아티스트 분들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한번 주세요.
다 왔네, 다 왔네. 응. 아이고, 아이고. 어머, 너무 빨라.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와.
감사합니다.
나의 안목이 틀리지 않아.
어,
<laughs>
<laughs>
네, 여러분.
감동적이야.
예, 그리고 좀 이분의 좀 그 콘서트 제목과 맞게 Restart가 이제 시작이거든요.
네.
네.
오늘을 기점으로 더 높이 더 멀리 날아갔으면 정말 진심으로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모두 안녕.
모두 안녕.
모두
모두 안녕.
안녕히 가요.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너무 재밌었다. 너무너무 재밌었다. 취지도 너무 좋고 깔끔하게 진행 너무 깔끔하고 노래도 다 실수 없이 다 잘하시고 너무 좋았어요.
Yeah, yeah. If I got a two small cheeks and a bright pink lip, tonight let's start the masquerade. I'm coming over.
오늘 너무 고생 많았고 사랑한다. 뚝.